안녕하세요. 서대문 진로센터 엠씨 홍, 홍주쌤과 함께하는 대단해 메이커! 오늘의 창업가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핸드폰과 지갑 없이는 살 수 있어도 앞으로 마스크 없이는 절대 못 살아가잖아요. 하루 종일 이거 끼고 있느라 너무 답답하고 힘든데 오늘의 창업가는 바로 이 마스크와 관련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오래 껴도 숨쉬기가 편한 마스크 제품을 개발했다고 하셨는데 어떤 상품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저는 지금 구매 욕구가 막 벌써 뿜뿜하고 있는데, 자, 그럼 지금 바로 만나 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시온지엔피 대표 박성환이라고 하고요. 어, 자세한 소개는 좀 이따가 또 얘기 도중에, 대화 도중에 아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현재 운영하고 있는 시온지엔피와 에어밸브, 그리고 일 초 커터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어, 회사에 대해서는 뭐 이따가 얘기하다 보면 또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고요. 어, 일 초 커터, 요번에 이제 개발한 일 초 커터에 관해서는, 어, 제가 요번 코로나가 이제 많이 이제 진행이 되면서 사람들이 마스크가 이제 쓰는 게 생활화 됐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답답해하고 이제 그러던 와중에, 어, 뭐 사실 사람들, 다른 사람들보다도 이제 저희 가족, 저희 가족이 마스크를 사용하면서 너무 답답하고 이래서 좀 이게 좀 해결한 방법이 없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기존에 이제 나오는 그런 마스크들이 있어요. 방진 마스크들이. 방진 마스크가 원래 이제 에어밸브가 달려 나오는데, 어, 그걸 보고, 어, 제가 착안을 했는데, 아, 기존에 나오는 에어 밸브는 달려 나오는 밸브는 있는데, 어, 이걸 마스크에 어떤 부착할 방법이 이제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아, 요걸 한번 구멍을 뚫을 수 있는 커터를 만들면은, 어, 탈부착을 해가지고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어, 그게 계기가 돼서, 어, 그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스크에다가 에어밸브를 이제 탈부착하시는 건데 뭐 다른 제품들과의 특별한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가장 큰 차이라면은 이제 어느 마스크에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느 마스크에나 탈부착 가능하다는 거죠. 예, 기존의 제품은 원래 이제 부착이 돼 나오니까 그 마스크를 쓰면은 같이 버려야 되는, 어, 그러한 상황인데, 아무 마스크나 이제 탈부착할 수 있다는 거. 예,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럼 대표님, 이거 에어밸브 너무 궁금한데 자세하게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씩 열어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개봉을 하게 되면요. 이제 이거는 커팅 보드입니다. 어, 예, 커팅할 때 커팅 보드가 있고 사용 설명서가 있고 그리고 이게 바로 커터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터기 밑에 요걸 열게 되면은 여기 안에 밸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에어 밸브를 한번 부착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제일 먼저 요걸 이제 사용하는 게 처음 보는 사람은 가장 이제 어려워하는 게 요게 이제 도대체 무슨 물건인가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기도 잘 모르거든요. 자, 여기 이제 안, 그 안전캡입니다. 실리콘으로 된 안전캡이고, 이것을 분리하게 되면, 예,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예, 여기 보면은 그 자석이 보이고요. 여기 이제 칼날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 칼을 넣으면 여기 자석 때문에 이렇게 자력이나 여기 딱 붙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걸 먼저 하기 위해서는 칼날이 이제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 커터 칼, 예, 소형 커터 칼, 예, 커터 칼날을 두 개를 먼저 날을 부러뜨려 가지고 준비를 합니다.
이 커터칼은 혹시 같이 배송되면 조금 위험할까봐 어, 포함되어 있지 않는 걸까요?
그렇죠. 날은 이제 포함됐을 때 이제 위험성도 있고, 저희들이 이제 제품 조립할 때 그 위험성도 있고, 또한 어, 교체할 때, 교체할 때는 어, 일반적으로 이제 쓰는 요 커터칼을 날을 사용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어, 누구나 이제 손쉽게 교체할 수 있고, 어, 또한 이제 규격이니까, 세계 공통으로 이제 규격이니까 어디서나 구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제가 지금 여기 장착을 했는데요. 어, 여기 장착하는 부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장착했는 데는 어, 얇은 마스크, 이런 이제 일회용 마스크라든가 이렇게 얇은 마스크를 할 때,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이제 여기 장착한 자리가 있는데, 여기 자리는 어, 좀 두꺼운 마스크, 어, 일반 천 마스크까지도 이제 커팅할 수 있는 그 자리. 예, 지금은 여기 낮은 자리에 제가 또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완전히 칼날이 돌출 안 되는 부분인데, 여기 부분은 칼날을 보관하는, 예, 그런 부분들이 장기적으로 안 쓰고 할 때, 예, 그럴 때. 그리고 칼날을 넣고 난 다음에 여기 이제 보호 가드를 넣습니다. 보호 가드를 넣는데, 여기 보호 가드가 지금 보면은 홈이 요 낮은 홈과 깊은 홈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깊은 홈으로 이렇게 돌렸을 때는 이렇게 칼날이 나옵니다. 아, 여기 칼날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돌렸을 때 낮은 홈이 딱 되거든요. 이러면 칼날이 나오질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자, 일단 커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커팅해보고, 자, 마스크에 본인이 가장 숨쉬기 편한 자리를 한번 잡습니다. 이 커팅 부분이니까 좌측이나 오른쪽, 보통 일반적으로 중간에서 약간 좌측이나 우측 해가지고 약간 아랫부분, 어, 입과 코 사이 아마 중간 부분 정도가 가장, 어, 저희들이 커팅해서 사용해 봤을 때는 그 부분이 가장 적합하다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어, 개인마다 차이가 다르니까요. 그거는 이제 본인이 판단하시면 되고, 자, 자, 이렇게 먼저 커팅할 부분의 자리에 이렇게 커팅 가이드를 대고요. 그럼 요거 이제 커팅기를 사이에 끼운 상태에서 살짝 눌러서요. 음. 이렇게 두 바퀴 정도만 되면은 한 백팔십 도에서 이백 도 사이 이제 회전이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예, 깨끗하게 커팅이 됩니다.
오, 어, 진짜 깨끗하게 되네요.
예, 예.
어.
그러면 커팅하고 나서는 이렇게 해서 보관을 이렇게 하는 게 됩니다.
아, 음,
그런 다음 이제 에어밸브를, 자, 에어밸브 한 개를 꺼내서요. 여기 에어밸브가 여기 이제 붙여, 예, 장착할 때 여기서 안쪽에서 들어간 부분, 바깥쪽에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 이제 이 손으로 이제 잘 안 빠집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 커터기에 보면은 여기 튀어나오는 부분인데 이게 바로 오프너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끼워만 주면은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이렇게 오픈이 되고 이 부분을 마스크 안쪽에, 마스크 안쪽에 이렇게 넣고, 예, 그리고 요거 바깥쪽에 여기 콧등, 여기 바람 나가는 방향이 이제 아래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눌러주면은 장착 끝. 예.
음. 헉, 엄청 간편하네요.
예, 예. 여기 안에 한번 내부를 볼까요?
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되면 이 안에 밸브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실리콘 이렇게 밸브가 들어 있습니다. 이제 이게 오염이 많이 되거나 그럴 때는 이제 완전히 분해해서 이렇게 세척을 하면 되고요.
음, 어, 세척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네요. 아무래도.
그렇죠. 이제, 어, 보통 이제 계속 교환해 가지고 쓰고 하다 보면은 또 세척이 돼야 되니까 세척할 수 있게끔 이렇게 용이하게 그렇게.
음,
그리고 요 부분에도 보면은, 어, 잘 표시는 안 나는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어, 요 실리콘 밸브를 여기 위에서 이제 잡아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 잡아주면은, 어, 혹시나 있을 그 실리콘의 들뜸 현상, 어, 들뜸 현상을 완전히 없애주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구조를 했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손쉽게 요게, 어, 밸브 요거 자체는 지금 사실 시중에 나오는 어떤, 어, 실리콘 요 소재 중 가장 아마 얇을 것입니다. 이렇게 영 점 삼. 그래서 작은 코로만 자연스럽게 숨을 쉬어도 이제 밸브가 쉽게 열릴 수 있게끔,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사실 콧바람이 너무 세게 나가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리콘이 엄청 얇은 실리콘이 있구나.
음. <laughs> 그렇죠. 예.
아, 아, 제가 한번 사용해볼까요?
한번 사용해 보시겠어요? 네.
보통 이게 이렇게 엄청 답답하거든요. 그쵸?
예, 그렇죠.
여기에?
너무 좀 아래쪽으로 뚫은 것 같네, 제가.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여기가 어떻게 여기를 열면 될까요?
음. 거기를 어떻게,
제가 보고 한번 열어볼게요.
네. 어, 여시려고? 열, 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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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람이 나가는 거죠?
열면은 안 되고.
아, 음.
<laughs> 열면 밸브가 빠집니다. <laughs> 음, 음, 예, 예.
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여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네, 이게 콧바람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가는 거구나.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어, 너무, 너무 편하네요, 대표님.
어, 이게, 예.
그리고 이게 두꺼운 마스크도 다 뚫리는 게 맞죠?
음. 그렇죠, 예, 예.
어, 그럼 일회용이 아니라 두꺼운 마스크에 하나 해놓고 이제 특히 외부 일하시는 분들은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음.
네.
주로 이제 그 장시간 그 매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식당에서 뭐 저거 하시는 분들 또 그런 분들이 가장, 예, 많이 사실 호흡 답답하고 습기 차고 입냄새 나고 이런 걸 호소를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음. 음. 그럼 제가 시범으로 제 마스크를 일부러 가져왔는데 어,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오늘 이제 앞으로 낮에 돌아다니면서도 이거 끼고 다니고 그리고 세척도 되고 이제 하는 것도 간편하니까 확- 확실히 뭐 부모님들이나 어르신들한테도 되게 추천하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리고 제가 이제 홈페이지로만 봤을 땐 몰랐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확실히 이렇게 칼날 같은 안전 부분이나 그런 것들이 되게 잘 구상이 된 것 같아서 위험성이 없게 그래서 어 이제 청소년 친구들도 나 너무 마스크 너무 답답해 하면은 어느 정도 찾아보면 <laughs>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아주 잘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창업을 하시기 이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뭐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했습니다. <laughs> 원래 제가 이제 하는 일이, 어, 제품 디자인을 이제 전공을 했기 때문에 그 제품 개발에 대해서, 어, 가장 관심이 많고 제가 사실 꿈꾸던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일을 하면서도 여러 가지 일들을 또 많이 해오고 했습니다. 많이 해오고 했는데, 어, 얘기를 하자면 참 제 과거 얘기도 이렇게 나오고 해야 되는데, 어, 사실 제가 처음에 전공은, 어, 순수 미술을 했습니다. 어, 주로 회화라고 하지요. 이제 서양화. 예. 그 순수 미술을 하다가, 음, 독일에 이제 그 제가 이제 유학을 가게 결심을 하게 됐는데, 어, 항상 그 고등학교 때부터 이 순수 미술을 하면서도 제가 버리지 못한 꿈이, 어, 디자인을 하고 싶은 거였거든요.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었지만, 어, 그냥 지금 여기에서는 다 모든 걸 <laughs> 설명하기는 시간상 이제 불가능하니까 그냥 어떤 계기로 인하여서 일단 유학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독일로 가게 됐고, 독일에서 제품 디자인을, 어, 전공을 하고, 어, 돌아와서, 어, 여러 가지 일들이 또 많이 있었습니다. 그건 좀 이따 되면 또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면. 예.
현재 시온지엔피가 있기까지의 그 과정이 궁금합니다.
아, 그 과정이 뭐 특별한 어떤 과정이 있다기보다는 사실 이제 그 창업을 하기 전에 어, 시온지엔피라는 상호는 가지고 있었지요. 상호는 가지고 있었는데 뭐 사실상 상호야 사업자 누구나 낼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는 시온지엔피 대표입니다. 사실 얘기하기도 부끄러운 그런 상호였지요. 예, 그런데 여러 가지 일들을 해오면서 해오는 와중에 제가 이제 그 꿈을 버리지 않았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이 그 제품 개발에 대한 것을 어, 끝까지 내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어, 끝까지 이것을 이제 지키면서 언젠가는 이룰 수 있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가야겠다. 그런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그 가장 큰 어, 전환점이랄까? 음, 그런 것은 제가 귀국하고 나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 귀국하기 전에 사실 친구와 같이 이제 창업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한 일 년간을 했는데, 어, 결국은 그 제가 디자인을 맡고 그렇게 했지만, 어, 결국은 품질에 대한 어떤, 어, 불량 그리고 경영에 대한 문제 때문에, 어, 처음에 출발은 좋게 했는데, 예, 결국은 이제 일 년 안에, 음, 창업을 실패하게 되었지요. 예, 실패하게 되어서, 어, 제가 좀 나이가 들어서 유학을 갔다 온 이제 케이스라 가지고, 그래서, 어, 그 당시에는 뭐 취업을 하기도 사실 힘들었고, 어, 그렇다고 제가 이제 뭐 어떤, 어, 경제적인 여력이 있어가지고 창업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프리랜서로 활동도 하고 또 미술 학원도 운영도 하고 또, 음, 생활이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요, 뭐 별거 다 했습니다. 제가 대리운전도 하고, 예. 그리고 뭐 심지어는 저 붕어빵 장사까지도 해봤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로. 예. 그래 모든 것들을 그 다 하면서, 어, 그래도, 어, 제가, 어, 끝까지 이걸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계기가, 어, 쓰리디 프린터가 나오고 나서부터 가격이 이제 많이 떨어지면서 거의 대중화되기 시작했잖아요. 그게 제 기억으로는 그게 한 이천십사 년도 정도로 아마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 그때부터 제가 쓰리디 프린터를 처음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걸 사용하면서 그 쓰리디 프린터의 가장 큰 장점인 그 목업이라 그러죠, 보통. 그래서 먼저 시제품을 뽑아보고, 어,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아이디어들을, 어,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지요. 어, 그리고 실생활에 가지고 있던 아이디어를 직접 그 물건 제품화 시켜서, 어, 완벽한 제품은 아니지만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그래서 사용도 해보고, 그러면서 사실 그 가능성을 많이 가지게 되었죠. 그때부터. 그게 아마 가장 큰 계기가 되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정말 생각 외로 쓰리디 프린터라는 그 기계로 인해서 많은 도움을 받으신 것 같은데 네.
음, 음.
창업을 준비하시면서 겪었던 어떤 어려운 점이나 힘들었던 상황도 있었을까요?
어, 쓰리디 프린터가 있다고 해가지고 만능은 아니죠. 어, 처음에 쓰리디 프린터가 출시될 때는 거의 그 장밋빛 그 모든 보도 매체에서 거의 그냥 장밋빛 그림을 다 그리게 했어요. 그래서 아, 저것만 있으면은 모든 제품이 뚝딱 도깨비 방망이 같이 그냥 뚝딱 나온다. 그렇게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일반 그 사람들, 소비자들은 다 그렇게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러나 저는 이제 그, 그걸 처음에 접하면서 어느 정도의 특성을 알게 되니까 이제 한계성을 알게 되죠. 한계성을 느끼고 그러면서, 어, 출력을 하고 테스트를 해보다 보니까, 어, 뭐 여러 가지 그 재질의 면이라든가 강도의 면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계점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좀, 음, 어려움을 겪었다고 해야 되나? 뭐 장점은 더 많았지만은, 예, 가능성 더 많이 또 이제 해보고 우리가, 어, 예상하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들이 많았지만은, 어, 그래도, 어, 완벽한 어떤 목업을 만들기까지는 그 시간들이 많이 소요됐던 것 같아요. 그 소재가, 소재가 개발, 그 발전하기까지에 있었던 시간들, 그러한 시간들이, 어, 많이, 어, 소요가 됐고, 그리고 시제품이 나온다고 해서 제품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시제품이 나오고 나서는, 음, 그게 이제 제품을 하려면은, 어, 주로 금형을 이제 제작해야 되는데, 가장 큰 문제점이 경제적인 문제지요. 예, 금형을 제작하려면 작은 돈이 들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금형 제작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어, 어, 우리가 판매까지 이어질 수 있게 하는가, 그런 것들은, 어, 사실 가장 큰 난제였던 것 같아요. 어, 아이디어가 있지만은, 어, 실현할 수 없었던 가장 큰 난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어, 이런 과정이 있었기에 지금도 여전히 인기가 많은 에어밸브와 일초커터라고 제가 생각이 드는데요.
음, 예.
일을 하시면서 어떨 때 가장 보람을 느끼세요?
보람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가 그 어떤 아이디어로, 어, 실현시킨 물건들이 이제 보통 사람들이 사용을 했을 때, 아, 이거 너무 좋다 라고 이제 생각할 때 사실 가장 큰 보람을 느끼지요. 어, 그럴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또 가장 큰 힘이 되는 거는 가족, 우리 아이들이 또 했을 때 뭐 아빠 최고다, 이거 좋다 그럴 때 <laughs> 그럴 때 또 이제 그 아빠로서의 또 그런 보람, 예, 그런 것들을 또 많이 느낍니다.
어, 지금 청소년들이 들으면서 아, 나도 이런 거 만들어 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제품을 개발할 때 필요한 자질이나 능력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뭐 필요한 능력과 자질이라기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평소의 생각인 것 같아요. 어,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 특별히 이제 이런 그 제품 개발이나 이런 걸, 어, 꿈꾸던 어떤 학생이나 청소년들이라면은 그 나름대로의 어떤 아이디어 면에서는 조금은 남보다는 탁월하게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그렇지만 그 아이디어만 있는 사람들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 아이디어를 실현한 사람은 진짜 소수에 불과하거든요. 예, 그러면은 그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그 용기와 또한 그것을 바로 그냥, 어, 뭐 가장 쉽게 종이로 뭐 잘라서 만들든지 찰흙으로 뭘 만들든지 자기가 가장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소재로서 가장 먼저 그것을 만들어 보는 것, 그게 이제 실행이 되겠죠. 첫 실행이 되겠죠. 시도를 해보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게 바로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친구들이 이 얘기를 듣고 아, 그런 인식을 가져야겠다라고 많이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음.
시온지엔피가 성장할 수 있었던 창업 가치관이나 노하우가 있을까요?
창업 가치관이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음, 어떤 물건을 만들 때, 어, 소비자의 눈높이에 맞춘다거나, 어, 먼저 판매, 아, 이것을 판매가 잘 되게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가 라, 어, 라고, 어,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이 물건을 만들었을 때 내가 얼마나 만족하는 물건이 될 것인가, 어, 내가 사용했을 때 얼마나 사용하기 편한 물건이 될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 보면은, 어, 거의 모든 사람들은, 어, 같은 생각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족하는 물건은 다른 사람도 만족할 수 있다. 어, 라는 저는 이번 그 창-, 창업을 계기로 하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부분들이 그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개발할 상품과 시온지엔피의 향후 계획이 궁금합니다.
네, 지금 현재로서는 일단은 그 제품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야 되니까요. 어, 처음 아이디어를, 어, 내 가지고 물건을 만든다 그랬다 그래서 완벽한 물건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거기에서 계속 단점을 보완해서 나가고 또 더 좋은 물건으로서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과정과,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장기적인 계획이랄까 그런 것들은 아이디어 제품을 계속 이제, 어, 만들어 생산해내는 것이 일단은 목표가 되는데, 어, 진짜 모든 사람들에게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을, 어, 뭐 쉽게 판매를 위해서, 어, 어느 정도 가격에 맞추어서 뭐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진짜 질이 좋은, 퀄리티가 좋은 제품을 어, 계속해서 생산하고자 하는, 어, 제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제가 지금까지 어, 제품 개발하면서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웠던 그러한 과정들을 어, 개인적인 노하우라면 노하우일 수도 있고요. 그것을 좀 체계적으로 정립해서 음, 앞으로 창업을 꿈꾸는, 아이디어 제품을 이제 꿈꾸는 어, 청소년들이나 어, 뭐 사람들이 있다면은 그것을 함께 도와주면서 실현시킬 수 있는 그러한 장, 어, 플랫폼이라고 뭐 해도 될까 싶네요. 그런 것들을 생산부터 어, 판매, 어, 이제 홍보 이런 것들을 가서 다 묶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어, 플랫폼을 하나 좀 만드는 게 또 목표는 또 목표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업을 꿈꾸는 청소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제일 먼저 제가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어, 끝까지 도전하라는 얘기입니다. 많이 들었을 겁니다. 청소년 때 이런 얘기를. 어, 자신이 이루고 싶은 어떤 꿈이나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아, 내가 이것은 어, 내 인생에서 꼭 한번 이루고 싶다 라는 어떤 것이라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어, 환경에 의해서 어, 보통 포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것을 끝까지, 그래서 언젠가는 이룰 것이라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끝까지 해보라는 거지. 하다 보면은 기회가 오는데 중간에 포기를 하게 되면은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끝까지 할 때까지.
네. <laughs> 아, 오늘 너무 도움이 되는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끝으로 제가 이제 대단해 하면 대표님이 메이커 하고 안녕 이렇게 끝낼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대단해 안녕!
메이커 안녕.